맡기면 편한데 PC방을 왜 가냐? 아, 누적 진액이 1000만 건! 아, 말이 필요 없잖아. 사고가 발생하면 100% 현금으로 보상해준다니까? 이번에 싹 업그레이드 됐으니까 한번 가보자고. 지금 바로 주소창에 피파대낙.com을 입력하세요. 아, 오케이! 가버렸. 어? 아이씨, 윤창근 이거 씨, 햄한테 한번 혼나야겠는데? 아, 윤창근 한번 집합 한번 해야 돼. 잡들이 한번 해야 돼. Yes! 아, 뚝딱거려 왜? 아, 방금 좋았잖아! 아, 레고 밟았나? 존나 느려지네. 와, 저 반닥 미쳤다. 개똘똘하네. 와, 들어가는 건데 진짜. 야, 진짜 수비수 죽이 삐고 싶다. 진짜 반칙 주라니까. 미쳐버리겠네. 야, 존나 갈기잖아 그냥. 방금 면상 갈겼잖아. 아, 미치겠다. 아니, 파울을 너무 안 줘 진짜. 아까 전에 그 억울했던 장면 눈앞에 존나 아른거리네. 오케이? Come on! 아! 나이스! 아, 또 9등이야. 미치겠다. 아, 왜 이렇게 잘하지? 아, 이러면 안 된다니까 진짜. 오늘 올라갈 때까지 한번 가봐야겠다 여러분들. 아나랑 킵 고잉 한번 해볼게. 좀 화끈하게 놀고 있다니까요 지금 큰 물에서. Big water. 장난하지 마라. 하지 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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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웨데리코 위에사 꼼꼼해. What? 야, 큰일났다. 개발린다. 루카쿠!
오케이! 아다 모른직. 끝났다 이미.
El tiempo del descuento será de 3 minutos.
아, 너밖에 없다 카쿠야. 에이씨, 걔 훅 들어맞았네 그냥. 완전 값 60점. 오히려 좋아. 다시 등반한다. 어딘데? 나도 존나 오래 걸렸음. 나 전주에서 나 새벽 6시 반에 출발했거든? 근데 몇 시간 걸렸어? 갱! 야, 방금은 진짜 완전 어뢰슛 스타일이었는데? 완전 CAO 같았는데? 어? 아유, 미안합니다. 아유, 씨. 나이스! 이거 밑에다. 컷! 아닐걸? 파울 아닐걸, 심판? 아니, 근데 내가 키컨 잘못했어, 금방. 야야야, 온조, 야, 거기서 뭐해, 임마? 뭐해? 버스 기다려! 이씨. 피지컬! 야, 이 공격수. 나 같은 스타일 유저한테 공격수 개인기 성공하고 침착성, 아, 진짜 이거 어떻게 막아, 내가? 어떻게 막아! 저렇게 고기 가면! What can I do? 야, 드리블 지린다. 야, 존나 잘한다, 상대. 황희현, 황. 아, 어우. 어우. 나의 패배를 인정 따라시. 으차. 아니, 저 씨, 오. 근데 이번 판은 질만했다. 개 맞았다. 어이구, 고고고고고고고고고.
와! 이것저것 좀 해보고 싶은 그런. 아유, 갑자기 쇼트트랙 아니야. 손으로 땅 짚고 도냐? 어? 니가 임마 곽윤기 형님이야 임마? 와우! 아, 이것도 안 주는 기회잖아 원래. Hey hey hey! 아, 왼쪽으로 찰걸. 시청자 말 들을걸. 아, 반칙 주라고. 아, 때리잖아, 사람. 아, 진짜로. 아, 개쩌는데, 심판, 진짜? 미친놈인데, 그냥? 그걸 하지 마, 이씨. 어머, 씨부랄. 커맨드가 안 먹어. 아, 미친. 아, 내가 뺏었잖아. 내가 뺏었잖아, 진짜, 용자야. 어? 오늘 지금 미치겠네, 진짜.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시간 많아. Long time no see! 시간 많아, 시간 많아. 발 뻗지 마, 발 뻗지 마, 정말. 때론 뻗을 때도 필요하긴 하겠다. 어어어? 야, 안 들어갔어? <laughs> 야, 이씨. 못 참고 해버렸다. 맞짱, 맞짱. 자, 형, 아니. 자, 채팅을 바로 가. 와. 아, 실패. 오, 씨. 야, 나 수치스럽다, 장근아. 엠 수치스럽다. 그렇게까지 수비해야겠어. 잠깐만, 진짜 너무 서운하다. 야, 댓글 그렇게까지 해야 돼? 어? 야, 장근아, 우리 친하자. 수벌자석 보여줄게. 호호.
아, 기분 불쾌해. 아, 자포자기다.
There will be at least 4 minutes of added time.
포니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도리트
하셔서 얼마 안 되지만 처음 해봐요.
아, 우리 포니님 감사합니다. 선생님, 근데 팬가입이 돼 있으신데요? 씨. 재수없어. <laughs> 아휴. 너덜너덜하다, 너덜너덜해.